5, 4, 3, 2, 1, 출발!
10년 전 새로운 중심에서 역사를 그려나간 경북 신도시. 경북도청 10주년을 맞아 열린 하프 마라톤 대회. 그 뜨거운 현장을 지금 소개합니다. 지난달 27일 전국 곳곳의 러너들이 모인 경북 신도시로 출동했는데요.
수경 씨도 참가하는 거죠?
좀 멋지지 않나요?
야, 빈수레가 오셨네요.
<laughs> 요란하다는 말씀이시죠?
많이 요란하네요.
기다렸습니다. 벌써부터 이 뜨거운 열기에 기대가 되는데요. 저도 오늘 한번 신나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문화가 된 러닝. 이번 대회에도 세대 불문 많은 참가자들이 모였는데요. 시작 전부터 밝은 에너지가 느껴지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세 분이서 같이 오셨나 봐요.
네.
친구분이세요?
직장 동료입니다.
아, 직장 동료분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문경에서 왔습니다.
문경?
네.
저도 같이 문경에서 왔어요.
문경.
네, 저는 여기 동네에서 왔습니다.
아, 동네 근처에서.
네.
여기 신도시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이렇게 새로 지어진 데니까 되게 깔끔하고 길도 되게 오늘 코스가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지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한 5년 됐습니다.
5년. 살기 어떤 도시입니까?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활력이 느껴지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
아이가 5km 도전해보고 싶다고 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어머니도 같이 하시나요?
아니, 아빠랑 같이.
아, 아버지랑.
깜짝 놀라셨어요.
어때요? 5km 도전할 수 있겠어요?
네.
<laughs> 떨리지 않아요?
네. 아빠랑 같이 재밌게 연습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부럽네요.
용인이요?
네네.
엄청 멀리서 오셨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여기 가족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내가 같이 나왔습니다.
예천까지.
네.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이 지방 도시가 전부 이제 조금 침체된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도 이 경북 북구에 도청이라는 게 있어서 그래도 지역 발전에 큰 어떤 동력이 되고 희망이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좋은 활력을 느끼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안전이죠. 완전한 완주를 위한 국회에 대한 경례를 시작으로 성대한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흘린 땀과 열정이 경북의 희망찬 미래를 다지는 초석이 된다는 마음으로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레이스를 펼치기 바라면서 지금부터 경북도청 이전 10주년 기념 경북 하프 마라톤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개회 선언이 굉장히 화려하죠.
제 마음이 다 들떠요.
오늘 대회가 경북도청 이전 10주년 기념하는 행사인 만큼 도민들의 건강한 에너지를 모아 경북의 힘찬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음이 웅장해집니다.
오늘 마라톤 동호인들 화이팅!
파이팅! 이번 대회에는 전국 15개 시도 마라톤 동호인 2,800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특히 도청 신도시 주민들이 대거 참가해 열띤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이제 오늘의 첫 번째 코스 하프 경기가 곧 시작됩니다.
평소에 한 7월 달부터 좀 본격적으로 혼자서 훈련을
정말 많이 오셨네요.
그렇죠?
했는데 오늘 목표는 이제 1시간 50분 이제 하프 목표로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달리기의 매력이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는 건강, 그리고 스트레스 다 날아가는 기분이고 모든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뛰면서 힘이 나고.
일단 뭐 나와서 이제 5km라도 뭐 천천히 뛰고 점점 페이스를 높여 나가면 좀 달리기가 너무 정말 재밌어질 거예요.
임원님들과 단체장님들, 시군체육회장님은 10km와 5km 버튼 터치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출발선에 선 우리 선수들.
7, 6,
떨려요.
5, 4, 3, 2, 1.
3, 2,
출발!
경북도청 신도시의 활력을 느끼며 시원하게 출발! 힘찬 발걸음이 경북의 아침을 깨웁니다. 도청 이전 10주년 그 발자취를 따라 달리는 오늘 모두 완주를 향해 파이팅!
오늘 또 이렇게 마라톤에 참여해주신 우리 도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경상북도 주민만 아니고 전국에서 많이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하프 마라톤 대회를 했지만은 내년에는 낙동강 마라톤 대회에서 풀코스를 뛰는 그런 마라톤 대회를 확대 개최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도시뿐만 아니고 낙동강 발전을 위한 그런 마라톤 대회가 되도록 하는데 우리 도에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톤 대회 참석하신 분들 그리고 경북 대구 시도민 여러분 화이팅!
파이팅!
이제 10km 주자들이 출발선에 섰습니다. 하프보다는 가볍지만 열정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3, 2, 1, 출발!
10km 선수들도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오롯이 나의 숨소리에만 집중하는 바로 이 순간, 경쟁 상대는 오직 나 자신뿐. 스스로의 한계에 도전하는 선수들의 뒷모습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자, 그리고 드디어 저도 출발선에 섰습니다. 여전히 요란스럽죠?
아, 이제 저도 5km 마라톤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느낌이 있어요.
안전하게 열심히 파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출발 컨디션은 굉장히 네.
좋았어요. 좋아요.
일단 지금 한 80% 에너지를 쓴 것 같아요.
맞히셨어요. 일단 달리기 시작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시작하니까 미소가 그냥 절로 나오네요.
그러다가 페이스
맞아요. 저렇게 가다가 이제 가지막
점점 뒤처지고 있거든요.
네. 호흡법을 배워왔거든요. 습습하하.
아, 습습하하.
네.
아, 이게 무게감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습습하 된 건 맞나요?
네.
지금 1분 뛰었죠?
얼마 못 뛰어가지고 이렇게 한계를 좀 바로바로 느끼는 편. 너무 뜨겁더라고요, 저 태양이.
저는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좀 안쓰럽네요.
출발한 지 3분밖에 안 지난.
아, 세상에서 가장 긴 3분을 보내고 있네요.
3분 지났는데 걸어요.
힘드시죠?
너무 힘듭니다. 처음 해보는데 네. 아, 너무 힘드네. 오늘 내로 들어오는 게 그냥 목표입니다.
저도요.
동지가 생긴 그런 기분.
수경 씨도 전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 맞죠?
너무 멀지 않아요? 반환점? 진짜 너무 멀죠?
근데 힘들죠.
괜찮으세요? 두 분 어떤 사이예요?
엄마하고 딸?
언니와 딸 아니, 언니와 동생 아니고. 아, 어떻게 하다 참여하시게 되셨어요?
제가 조금 아팠어가지고 우리 딸하고 같이 운동 좀 하다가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거예요.
네. 지금 1년 동안 항암을 하시고 한 달 전에 끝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근데 너무 많이 나 아플 때 도와줘가지고 우리 딸이.
그러면 또 이렇게 우리 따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항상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나한테는 <laughs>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너무 사랑하죠.
따님도 엄마한테는 저도 없으면 안 되는 존재라 가지고.
그렇죠.
사랑한다고. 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누군가는 건강을 위해 또 누군가는 추억을 위해 다양한 사연을 안고 소중한 인연과 함께 달리는 길. 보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훈훈한 러닝 현장입니다.
날씨도 좋고 풍경도 좋고 모든 게 완벽하네요.
저의 체력만 빼면요.
<laughs>
네.
아유, 응원단장이네요.
아이고, 잘한다.
아침부터 이렇게 달리는 모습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열정이 대단한 것 같고요. 매우 보기 좋습니다.
신도시에서 좀 달려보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새롭네요. 예, 예. 여기 또 예, 풍경 좋고 여기 또 신도시라서 또 정비도 잘 돼 있고 뛰기 좋은 것 같습니다.
풍경이 또 좋더라고요. 네.
이제 마지막 고지. 나 최수경 포기하지 않는다. 할 수 있다.
괜찮아요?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봅니다.
보입니다.
같이 뛰어주고 싶어요.
인터뷰 생각이 없어졌죠.
정말 이를 악물고 달렸습니다.
과연 와! 야, 해냈네요.
저 완주했습니다. 정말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조금 느리더라도 끝까지 해냈다는 뿌듯함, 그것이 바로 마라톤의 매력이죠. 우리 선수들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신나 보이시죠?
아니, 햇빛이 뜨거운데 이렇게 다 같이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뛰니까 오히려 뛰고 나니까 더 시원해서 여러분 뛰러 오세요.
빨간 맛이네요, 빨간 맛.
그래서 남자 1등.
오늘 이렇게 좋은 대회, 큰 대회에서 1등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경북도청 이렇게 이전한 지 10주년 됐다고 하니 축하드리고 덕분에 더 잘 달린 것 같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땀으로 쌓은 힘찬 발자국이 내일을 밝히는 희망이 되길 바라면서 경북도청 신도시 파이팅!